20세기 초 중반 예술과 교차하는 대표적인 철학은 다음과 같다. 첫 번째, 표현주의. 표현주의 운동과 연관되어 있다. 20세기 초에 등장한 표현주의는 세계에 대한 왜곡되고 강렬한 묘사를 통해 감정과 주관적 경험을 전달하고자 하였다. 이 운동은 예술을 넘어 문학, 연극, 철학으로 확장되어 개인의 내면의 정서적 삶을 강조하였다. 두 번째, 실존주의. 20세기 중반에 두각을 나타낸 실존주의 철학은 개인의 경험, 자유, 본질적인 존재의 무의미함에 초점을 맞췄다. 장폴 사르트르와 알베르 카뮈와 같은 실존주의 사상가들은 무관심해 보이는 우주에서 인간의 조건, 개인의 책임, 의미 탐색을 탐구하였다. 세 번째, 정신분석. 19세기 말과 20세기 초에 등장한 지그문트 프로이트의 정신분석 이론은 코코슈카와 같은 예술가들에게 영향을 미쳤다. 무의식, 꿈, 내면의 욕망과 갈등의 탐구에 대한 프로이트의 강조는 당시의 예술, 문학, 철학에 깊은 영향을 미쳤다. 네 번째, 근대성의 위기. 20세기 초는 근대성의 위기감으로 특징 지어진다. 제1차 세계대전과 그 여파는 급속한 기술적, 사회적 변화와 함께 확립된 규범과 가치에 대한 의문을 불러일으켰다. 이러한 위기는 지식인들이 이러한 변화가 인간 정체성과 사회에 미치는 영향과 씨름하면서 예술과 철학으로 표현되었다. 다섯 번째, 다다이즘과 초현실주의. 제1차 세계대전 이후 등장한 이러한 아방가르드 운동은 전통적인 예술적, 사회적 규범을 거부하였다. 다다이스트는 부조리와 비합리성을 받아들인 반면 살바도르 달리와 르네 마그리트 같은 예술가를 포함한 초현실주의자는 인간 마음의 몽환적이고 무의식적인 측면을 탐구하였다. 여섯 번째, 정치 철학. 이 시기 많은 예술가의 삶은 세계대전과 전간기에 걸쳐 있었다. 전체주의 정권의 등장을 포함한 이 시대의 정치적 격변은 권력, 권위, 사회에서 개인의 역할에 대한 철학적 성찰을 불러일으켰다. 당시의 예술가와 사상가들은 현대 세계의 심오한 변화와 도전과 씨름하며 그들의 반응은 다양하게 전개된다.